믿으십니까? 네, 보고 싶었어요. 우리 앞뒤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보고 싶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더 보고 싶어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옛부터 우리 조상들은 겨울을 앞두고 중요한 두 가지 월동 준비를 하였습니다. 하나는 겨울 땔감이고요. 다른 하나는 겨울에 먹을 수 있는 김장이었죠. 그래서 저희 어릴 때만 하더라도 겨울이 오면 이제 창고에 겨울에 사용할 연탄을 가득 저장하고 또 겨울에 먹을 김장을 담고 나면 뿌듯해하는 어른들의 모습을 자주 볼 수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도 월동 준비를 지난주가, 지난주에 이제 김장을 하였지요. 원래는 금요일과 토요일 이틀에 걸쳐서 하기로 했는데 이 부지런한 여신도회가 목요일 오후부터 시작해서 금요일 오후까지 다 끝내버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참여하여 미리 사전에 애응 연습이나 한 것처럼 정말 손발이 <clears throat> 척척 맞춰서 일사천리로 김장을 끝내고 또 주변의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눠주었습니다. 마늘을 까고 파를 다듬고자 나오셨던 원로 권사님들이 깜짝 놀라하고 흐뭇해할 정도로 이 호흡이 잘 맞았습니다. 한 원로 권사님이 여신도들이 많이 참석하여서 일사천리로 김장을 진행하는 것을 보면서 너무나도 흐뭇해 하셨던지 제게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목사님, 우리 정읍제일교회가 복받았습니다. 은혜가 차고 넘칩니다. 믿으십니까? 그 원로 권사님의 말씀처럼 우리 정읍제일교회가 항상 하나님의 은혜가 차고 넘치는 복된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앞뒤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당신과 함께함이 제게 행복입니다. 가을이 깊어갑니다. 지난주 목요일에 한신대학교 강의를 마치고 이제 에스알티를 타고 내려오면서 창밖을 보니까 그동안 누렇게 익은 이삭으로 황금 물결을 수놓았던 들판도 이제 어느샌가 맨몸을 드러내듯이 앙상한 들판으로 변해버렸습니다. 사람들은 가을을 보내면 여러 가지 느낌을 이야기하곤 하지요. 각자의 이 가을의 느낌을 시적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뭐 가을은 천고마비의 계절이니, 또는 뭐 수확의 계절이니, 또는 남자의 계절이니 이렇게 이야기들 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에게 있어서 이 가을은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를 생각하는 감사의 계절이 되어야 합니다. 가을이 되면 그 어느 계절보다도 이 감사라고 하는 단어가 우리의 마음과 생각에 항상 있어야 한다라고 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을 보면 자신이 받아 누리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아가지요. 내가 지금 받아 누리고 있는 것들은 내 수고의 결과다, 내 노력의 결과다, 또 우리 집안에 주어진 것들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당연하게 생각하며 살아가고 심지어는 자신이 가지고 누리는 것들에 대한 소중함을 잊어버리고 살아가기도 하죠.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신이 세상을 살면서 늘 손해보만 보고 살아가고 있다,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게 감사가 있을 리가 없지요. 그러나 우리 믿는 사람들은 분명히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사람들이죠. 오늘 내가 누리고 있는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내가 땀 흘리고 내가 수고했지만 당연히 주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것이다. 하나님이 내게 허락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깨닫고 내가 누리고 있는 것에 대한 소중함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누리고 있는 생명과 건강, 내 가정과 내 가족, 내 일과 나의 일터, 내 구원과 믿음 생활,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내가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 라고 하는 것을 깨닫고 고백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게 바로 다윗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시편 백십팔 편을 읽었습니다. 우리가 시편을 읽을 때마다 항상 우리는 그 시편을 제대로 이해하려고 하면 이 시가 누가 기록했는지, 그리고 이 시가 어떤 상황 속에서 기록되었는지를 알아야 우리가 이 시편의 고백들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참 감사하기는 요즘 성경이 잘 만들어졌어요. 어, 그래서 요즘 성경에 보면 특별히 시편들을 보면 이 시는 누가 기록했다라고 하는 그 제목이 이 표제에 나옵니다. 뭐 다윗의 시 또는 뭐 아삽의 시 또는 모세의 시 이런 어, 제목들이 붙여져 있어요. 예전 성경은 그런 것이 없었죠. 그러니까 적어도 그 성경을 보면 아, 지금 이 시편은 지금 다윗이 기록했구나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읽은 이 시편 백십팔 편의 표제를 보면 사실은 제목이 없어요. 누가 기록했는지 정확하게 알 수 있지 않습니다. 그런데 시편 백십팔 편을 연구하는 학자들에 의하면 이 시편 백십팔 편은 시편 백삼십육 편과 함께 다윗이 기록했다, 이렇게 이야기들을 합니다. 그리고 그 배경은 다윗이 밧세바와의 간음 사건을 저진 후에 그 죄의 대가로 아들 압살롬에게 왕위를 빼앗기고 쫓겨다닐 때 지은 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생애를 보면요, 다윗이 정말 크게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큰 위험에 빠진 적이 두 번 있었죠. 한 번은 사울에게 쫓기면서, 어, 이방 나라에서 생명의 위협을 느끼고요. 다른 한 번은 바로 이 압살롬의 반역 때였습니다. 근데 이 두 사건을 보면 각각 다른 이유로 인해서 다윗의 목숨이 위태로운 지경에 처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사울에게 쫓길 때는 아무런 잘못도 없었는데 하나님으로부터 기름 부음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 때문에 이 사울왕의 질투를 받아가지고 생명의 위협을 느꼈죠. 그러나 압살롬의 반역으로 당한 생명의 위험은 다른 이유 때문이었죠. 압살롬의 반역으로 생명의 위협을 느끼게 된 것은 전적으로 다윗이 저지른 죄의 결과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한낱 목동에 불과했던 다윗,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했던 그가 하나님의 은혜로 한 나라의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된 후에도 하나님의 도우심의 손길을 통해서 그의 모든 삶이 형통했습니다. 그리고 나라가 점점 부강해졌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자신이 한 나라의 왕이 된 것도 나라가 부강하게 된 것도 당연한 것으로 여겨졌죠. 자기가 힘써 노력한 결과라고 생각되어졌습니다. 자신의 노력과 수고로 이 모든 것을 누리고 있다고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교만해진 거죠. 교만해진 다윗에게 찾아온 것은 사단의 유혹이었습니다. 사단은 우리의 약점이 무엇인지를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이 다윗의 마음속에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감사보다는 당연히 자신이 누린 것이라고 생각하는 이 교만의 마음이 찾아오니까 사단이 그 다윗의 교만을 이용해가지고 지금 사단을 유혹하고 있, 사단이 지금 다윗을 유혹하고 있죠. 밧세바라고 하는 여인을 통해서 다윗을 유혹했고 결국 다윗은 사단이 설치해 놓은 이 음행이라고 하는 덫에 걸려 넘어지게 되었죠. 더 나아가서 자신의 음행을 숨기고자 밧세바의 남편이었고 자신의 충성스러운 아내였던, 아, 부하였던 이 우리아를 험난한 전쟁터에 내보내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음행을 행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사람을 죽이라고 살인교사하는 살인죄까지 지금 짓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작은 죄가 더 큰 죄를 지금 낳고 있는 거죠. 죄라고 하는 것은 작은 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아요. 죄를 짓게 되면 그 죄는 점점 커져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큰 죄를 낳게 한다라고 하는 거죠. 그리고 죄의 결과로 다윗의 가정에 환난이 찾아왔습니다. 자식들 간의 권력투쟁이 일어났죠. 권력투쟁의 와중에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일으킨 거죠. 다른 사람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기 뱃속에서 태어난 자기 자식인 아들의 반역으로 인해서 언제나 내 자리일 것 같았던, 언제나 함께, 언제나 있었을 것 같았던 이 왕의 자리를 내던진 채 허겁지겁 지금 예루살렘을 빠져나와서 지금 비참한 도망자 신세가 돼버린 겁니다. 이 상황을 우리들에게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었던 시편 백십팔 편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오 절에 보면요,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넓은 곳에 세우셨다라고 말합니다. 다시 지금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빠졌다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죠. 여러분, 자식에게 쫓겨났으니까 얼마나 비통했겠어요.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겠습니까? 또 십삼 절을 보면 너는 나를 밀쳐 넘어뜨리려 하였으나 여호와께서는 나를 도우셨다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너는 자신의 아들이었던 압살롬을 가리킨 말이죠. 또 십팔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나를 힘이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라고 말합니다. 죽을 것만 같은 엄청난 고난 가운데 처했지만, 생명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 환난에 처하긴 했지만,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이 자신의 죄로 인한 경책이었지만 하나님은 나를 죽음 가운데로 넘기지는 않으셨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이지요. 결국 시편 백십팔 편의 배경은 이 압살롬의 반역으로 다윗이 쫓겨다니는 상황임을 우리는 알 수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요, 우리가 이 시편 백십팔 편을 쭉 읽어보면 이 환난을 당하는, 정말 죽을 것 같은 엄청난 고통 가운데 처해 있는 이 다윗의 자세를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들에게 쫓기는 참으로 어처구니 없는 상황에서 이 모든 고통은 나 때문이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지은 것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인식합니다. 더 나아가서 다윗이 그 환난 가운데, 정말 고통 가운데 하루아침에 모든 것을 빼앗겨버리고 허겁지겁 빠져나오고 도망자 신세가 되어 있는 그 환난 가운데서 다윗이 정말 깨달은 놀라운 것 하나가 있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헤세드라고 하는 거였어요. 여러분, 이 헤세드가 우리말로 긍휼이라고 번역이 되어 있죠. 이 긍휼을 우리가 잘 알 수 있는 것 가운데 하나는 바로 이 엄마의 마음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됩니다. 특별히 자식이 아파가지고 밤새 열이 펄펄 끓어가지고 어, 끙끙거리고 앓고 있는 그 아, 자식의 옆에서 한숨도 자지 못하고 그 자식을 병간호하고 있는 엄마의 마음을 생각해 보면 됩니다. 이게 하나님의 긍휼과 거의 비슷한 마음이에요. 또 탕자, 집 나간 아들이 언제나 돌아올까, 이제나 올거나 저제나 올거나 늘 문 밖에 서서 아들 오기를 기다리고는 이 아버지의 마음이 지금 바로 이 긍휼의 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이죠. 이 긍휼이라고 하는 이 헤세드라고 하는 말은 이 굉장히 다양한 말로 표현되고 있는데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를 한없는 사랑으로 기다려주시는 그런 어떤 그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다윗은 자신이 그런 고통 가운데 처하면서 아, 하나님께서 나와 그동안 함께 하셨던 거구나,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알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는 말끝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고 있어요. 뿐만 아니라 백십팔 편과 짝을 이루는 백삼십육 편에서도 처음부터 마지막 이십육 절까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건 뭘 말합니까? 다윗이 환난 가운데 처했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모든 것이 형통하고 모든 것이 잘 나갈 때에는 정말 그 모든 것이 자신의 어떤 능력과 자신의 힘과 자신의 수고와 자신의 땀의 결과로 내가 이 모든 것을 누리고 있다라고 생각했지만 막상 자신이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빼앗겨버리고 다 내려놓고 도망자 신세가 되는 극심한 고난 가운데 처해 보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도와주셨기 때문이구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구나. 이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비로소 다윗이 깨달았다고 하는 것을 이 백십팔 편은 우리들에게 말씀해주고 있지요. 지금까지 자신이 누렸던 것은 당연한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이었구나라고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다시 말하면 다윗이 철이 든 겁니다. 예전에 미처 몰랐는데 고난 가운데 처하고 보니까 그가 영적으로 철이 든 거예요. 비로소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다윗과 달리 영적 철이 들었는지요? 아니면 예전의 다윗처럼 여전히 철없는 생각을 하며 철없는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오늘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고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은 내 수고의 노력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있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여전히 철없는 신앙생활을 살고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영적으로 철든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영적 철이 든 다윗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지금 쫓기는 신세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무엇을 감사하고 있습니까? 먼저 이 사망의 질고에서 자신을 건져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해서 감사하고 있습니다. 오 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면요. 내가 고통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니 여호와께서 응답하시고 나를 광활한 곳에 세우셨도다라고 말합니다. 지금 생명의 위협 속에 빠져 있는데 이 생명의 위협 속에서도 자신이 지금 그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자하심으로 자신을 지켜주고 있다라고 하는 고백 때문이었어요. 그 고백을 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있음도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가장 큰 인자하심은 오늘 내가 살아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떻습니까? 감사하십니까? 감사하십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철든 분들이에요. 영적으로 철든 분들입니다. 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번 인사 한번 해볼까요? 철드신 거 축하합니다. 다음으로 다윗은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지켜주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찬양하며 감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십 절과 십이 절의 말씀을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문나라가 나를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저를 끊으리로다. 저희가 나를 에워싸고 에워쌌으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그들이 벌처럼 나를 에워쌌으나 가시덤불의 불같이 타 없어졌나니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그들을 끊으리로다. 다윗은 하나님께 범죄함으로 죄의 결과로 하루아침에 자신이 누리던 모든 것을 다 빼앗겨버렸어요. 그가 쌓아왔던 모든 것들이 한순간에 전부 다 무너져 버렸습니다. 모든 걸 전부 다 잃어버렸어요. 아무런 소망을 가질 수 없을 만큼 절망적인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어디로 피해야 할지, 자신의 몸을 의탁할 만한 곳 하나 없는 마치 망망한 때에 홀로 던져진 그런 신세같이 되어버렸죠. 그런 상황에서 비로소 그동안 자신을 지켜주셨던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 거예요. 사울의 핍박에서도 수많은 전쟁터에서도 생사를 넘는 고비 속에서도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자신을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가 절절히 생각난 거예요. 환난을 당하고 나서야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된 겁니다. 철이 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 역시 세상에 살면서 참 갖가지 어려움들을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근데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극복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있지요. 지내놓고 보면 언제 그랬느냐 듯이 그 어려운 모든 것들이 추억이 돼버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나온 과거를 생각해 보면 때때로 때로는 마치 내가 그 모든 것을 극복하고 그 모든 것을 내가 마치 해결한 것처럼 뿌듯함을 느끼는 어떤 자부심도 갖기도 하지만, 그러나 자세히 생각해 보면 내가 그렇게 정말 힘들고 어려울 때, 정말 죽을 것 같이 고통스러울 때, 그때 하나님이 내 삶을 붙잡아 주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나의 외로움을, 나의 어려움을 외면치 않았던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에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다라고 하는 것을 고백하게 되는 거죠. 그것을 깨달은 사람이야말로 영적으로 철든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이 시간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지금까지 지켜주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늘 기억하면서 한 주간을 보내는 저와 그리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윗은 자신의 죄를, 죄를 죄대로 갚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깨닫고 감사합니다. 십팔 절을 다시 보면 여호와께서 나를 심히 경책하셨어도 죽음에는 넘기지 아니하셨도다 라고 말합니다. 죄 때문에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었지요. 여러분, 죄의 결과는요, 사망입니다. 죄의 결과는 죽음입니다. 하나님 앞에 끔찍한 죄를 지었기 때문에 특별히 이스라엘 민족의 율법에는 피는 피로 갚습니다. 사람을 죽이면 자기의 생명으로 갚아야 돼요. 부하를 죽였기 때문에 자신도 죽음으로 갚아야 합니다. 당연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행위대로 보응한다면 죽어야 마땅합니다. 죽어야 마땅한 죄인이지만 하나님께서 자신을 경책만 할 정도로 자신에게 인자하심을 가지셨다라고 말합니다. 죄를 깨닫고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깨달은 거예요. 쫓겨남을 통해서 비로소 철이 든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내가 이렇게 존재하는 것도 내 죄 때문에 갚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믿으십니까? 우리도 세상에 살면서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삶을 살고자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지만 우리는 내 자신을 돌아보면 하나님 앞에 죄인으로 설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압니다. 내가 지은 죄대로 하나님께서 보응하신다고 한다면 이 자리에 있을 사람은 한 사람도 없는 거죠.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내 죄대로 갚지 않으시고 내 죄대로 보응하지 아니하시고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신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때문입니다.
참고 기다리시는, 그리고 용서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없다고 한다면 오늘의 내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을 살아가는 내가 가져야 할 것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대한 감사입니다. 믿으십니까? 헤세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가져야 할 자세는 감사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시편 십팔 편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죠. 여호와께 감사하라 라고 시작합니다. 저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시편 백십팔 편뿐만 아니라 자신이 기록했던 모든 시편에서 인자하신 하나님을 향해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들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모든 것이 넉넉하고 지금 모든 것이 잘 되고 모든 것이 잘 풀려나고 모든 것이 승승장구, 승승장구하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루아침에 모든 걸 다 잃어버리는 절망적인 상황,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암울한 상황 속에서 정말 죽을 것 같이 힘든 그런 상황 속에서 오히려 다윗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철이 들었기 때문이에요. 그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그가 깨닫기 때문이에요. 비록 모든 것을 빼앗겼지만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나에게는 여전히 소망이 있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그는 없는 가운데서도, 절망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죽을 것 같은 상황 속에서도, 환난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모든 것을 다시 회복할 수 있다고 하는 사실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근데 여러분 놀랍게도요, 다윗의 이 깨달음과 다윗의 이 감사가 실제로 다윗의 삶을 어떻게 만들었습니까? 회복시켜줬어요. 다시 이스라엘 민족의 왕으로 복귀하게 하셨어요. 도저히 앞이 보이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 모든 자신의 자식도 그렇고 자기가 믿었던 신하들도 그렇고 백성들도 자기에게 등을 돌리고 심지어는 자신을 향해서 조롱과 멸시를 했는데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그 상황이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시 회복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철든 다윗은 자신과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더욱더 감사해서 성전을 짓고자 열망에 사로잡혔던 것을 보여주고 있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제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 앞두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 준비, 앞두고 준비하면서 혹 내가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것이, 또 내가 수고하고 애써 거둔 수확이, 내가 지금 누리고 있는 것들이 내 수고의 결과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는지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다윗과 함께 하셨던 하나님이 오늘 내 삶 속에 함께 하셔서 오늘 내가 이 자리에 있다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고 이번 한 주간 동안 나와 함께 하셨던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할 것이 무엇인지, 내가 감사할 제목이 무엇인지, 내가 하나님 앞에 준비해 드려야 할 것이 무엇인지 이 모든 것들을 생각하면서 정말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이름을 찬양합니다. 고백하면서 추수감사주일을 드릴 수 있는 저와 그리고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이천십팔 년 추수감사주일을 한 주 앞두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은혜와 인자하심을 생각하니 감사, 감사합니다. 이천십팔 년이 아직도 오십여일 남아있지만은 지난 시간들을 되돌아보면 참 굽이굽이마다 하나님의 손길이 있었음을 기억합니다. 정말 가슴을 후벼 팔 정도로 힘든 일도 있었고 어찌할까 예태온 적도 있었습니다. 한치 앞이 보이지 않는 답답할 때도 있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도 커서 정말 가슴 벅찬 나날을 보내기도 했었습니다. 생각해보면 오늘 이 자리에 저희가 이렇게 앉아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인자하셨음을 기억합니다. 저희로 하여금 그 사실을 기억하면서 다윗처럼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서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주일을 준비하여 드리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아버지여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